제사 차 국가철도계획에 충청권 광역철도 청주 도심 통과 반영을 요구하는 지역사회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시종 충북지사는 지난 십 일 기획재정부 예산실장과 이 차관을 만나 청주 도심 통과 충청권 광역철도의 필요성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이 자리에서 충청권 메가시티 완성과 팔십오만 청주 시민의 교통권 부여 등을 위해 청주 도심 통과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업비 일조 사천억 원 증액 편성을 요구했습니다. 정치권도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충북 청주 지역 국회의원들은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만나 청주도심 통과 광역철도 노선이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시민단체 등으로 구성된 청주도심 통과 충청권 광역철도 쟁취 범시민 비상대책위원회도 지난 십 일 오전 정부 세종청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개최했습니다. 비대위는 회견문을 통해 청주도심 통과 철도망은 충청권 메가시티 구축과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비대위는 최충진 청주시 의장을 시작으로 청주 도심 통과 충청권 광역철도 반영 때까지 일 인 시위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충북대 명예교수회도 충청권 광역철도 청주도심 통과를 촉구하는 궐기대회를 열고 지역사회 목소리에 힘을 실었습니다. 또한 청주 도심 통과 국가철도망 반영을 위한 국민청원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충청권 광역철도의 청주 도심 통과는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꼭 필요한 사항이라며 도민들의 많은 성원을 요청했습니다. 씨비아이티비 신국진입니다.
이시종 지사가 도의회의 요청을 수용해 자치경찰 조례안에 대한 재의 요구를 철회했습니다. 이 지사는 자치경찰의 조기 정착과 도민화합을 위해 논란이 더 확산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판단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칠월 일일 시행되는 자치경찰이 차질 없이 추진되도록 충북경찰청과 함께 철저히 준비하겠다며 근본적인 제도 개선에도 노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내수면어가의 경영 안정을 위해 바우처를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코로나십구로 수요가 급감해 피해를 본 양식어가와 해양수산부 어업인 건강보험료 지원 사업에 따라 보험료를 감면받는 어가 중 보험료 부과 점수가 일정 기준 이하인 어가입니다. 신청을 원하는 어가는 해당 시군 축수산 담당 부서로 신청하면 되고 선정된 어가에는 삼십만 원 또는 백만 원의 바우처가 지급됩니다.
충북도가 청주 오송의 바이오 산업 관련 기업의 창업과 성장을 위한 생태계 조성에 나섭니다. 도는 바이오 창업 생태계 활성화 방안 연구 용역을 추진해 바이오 분야의 부족한 창업 여건을 개선하고 오송 지역을 세계적인 바이오 산업 클러스터로 육성할 방침입니다. 이번 조성 사업은 오는 십일월에 나오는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중장기 단계별 목표와 계획을 수립할 예정입니다. 농업 분야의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 노후 경유 농기계 조기 폐차 사업을 시범적으로 추진합니다. 대상 농기계는 면세유 관리 시스템에 등록돼 있고 이천십삼 년 이전에 생산한 트랙터와 콤바인으로 지원 대상은 농업경영체를 등록한 농업인과 농업법인입니다. 규격과 제조 연도에 따라 백만 원에서 이천이백사십구만 원까지 차등 지원하며 지원을 희망하는 농업인은 시군 농정부서로 문의하면 됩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영동군이 충북 최초로 비대면 노인건강관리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대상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예순다섯 살 이상 노인 백여 명으로 블루투스 혈압계와 혈당계로 건강 상태를 실시간 확인해 식사와 운동 처방 등을 제공합니다. 진천군이 개발이 중단돼 장기 방치되고 있는 산지 만 팔천여 제곱미터를 대집행 방식으로 복구합니다. 복구 대상은 초평면 은암리 공장 허가 취소지 등 세 곳으로 전용 허가를 내줄 때 예치한 복구비로 장마철 전에 공사를 마칠 계획입니다. 제천시가 공공배달의 배달모아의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 가맹점 현장 접수를 진행합니다. 매주 평일 오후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시민회관 앞에서 접수처를 운영하고 가맹점 등록을 원하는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현장에서 접수합니다. 청주시 주요 현안 해결에 대한 시민 아이디어 공모가 다음 달 사 일까지 진행됩니다. 공모 분야는 쓰레기 감량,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시민 실천 방안 등 세 가지로 누구나 청주시 홈페이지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